안녕하세요, 뮹이입니다. 저한테는 굉장히 다사다난했던 3월달이 지나가고 이제 4월이 되었어요. 지금 벌써 4월 3일인데 4월달 bullet journal을 꾸미지 못해서 3월달 리뷰를 하면서 4월달 bullet journal을 꾸며보려고 합니다. 3월달은 정말 기록을 포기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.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너무 힘들었어서 중간중간에 몰아서 쓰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쓰긴 해서 만족도가 10이라면은 한 2 정도의 기록 생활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먼슬리 플랜은 아예 적지도 못했고요. 이것도 아예 적지 못했는데 플랜이 있었는데 못 적어서 리뷰를 쓰기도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는 넘기고 리뷰를 지금 한번 해볼게요. 런, 배운 것. 베이킹 수업을 2번을 들었거든요. 베이킹 수업을 2번을 들어서 어떤 거를 배웠냐면 내가 관심 있는 거를 꾸준히 하는 게 내 인생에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는 걸 배웠어요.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3월 달에 좋았던 점은 배웠던 거랑 비슷하게 베이킹 수업 들은 것. 부족했던 거는 운동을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것. 지속하고 싶은 거는 그래도 이번에는 데일리 일기는 자주 썼거든요. 그래서 4월달도 짧더라도 데일리 기록 지속하기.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3월 한 달 리뷰를 해봤습니다. habit을 적지도 못했고 줄을 열심히 그은 것이 무색하게도 한 번도 체크를 하지 못했습니다. 너무 공들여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낭비를 하게 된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. 그래서 4월 달에는 더 열심히 습관 체크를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. 3월 달에는 책을 제대로 읽지 못했고 운동은 아예 못했어요. 이거는 정말 약간 최악. 근데 저도 이제 건강 목적이라기보다는 살기 위해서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4월 달에는 운동 관련해서 습관을 지키는 영상을 아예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무래도 내가 혼자서 이렇게 이 습관을 지키지 못할 거면은 남들에게라도 보여줄 목적으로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운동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좀 하자라는 마음이 있고, 책도 이제 백수라서 시간이 많으니까 책을 한 달에 한 권을 읽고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크린샷 한 것도 블로그에만 올려놓고 여기에는 적지 못했어요. 유튜브로 찍고 싶은 거는 엄청 많이 적어놨는데 그냥 아이디어를 이렇게 남겨놓고 유튜브 영상을 찍고 싶을 때 참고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적어놓고 다시 펼쳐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가계부 영상은 이미 2개 올렸고요. 이거는 루틴적으로 하던 거라서 그냥 이걸 보지 않고도 올렸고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쭉 적어놨어요. 앞으로 여러 가지 영상을 찍고 싶어서 내가 찍고 싶은 주제를 참고해서 짧게라도 올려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블로그도 몇 번 하긴 했는데 제대로 하지 못했고 위시, 사고 싶은 거 스메그 오븐이 있었는데 이거는 엄청 고민한 끝에 구입을 했고요. 구입 완료. 제가 자잘한 거 욕심은 없는데 기계 욕심이 좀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워낙 좋아해서 카메라 사고 싶다 적어놨고, 조화, 집에 장식할 조화 같은 거 구입하고 싶어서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아요. 이런 위시나 이 유튜브, 블로그 이런 거는 이 달마다 적는 게 아니라 아예 끝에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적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달마다가 아니라 연도마다 적을 수 있게 뒤쪽이나 앞쪽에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월마다 이렇게 하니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앞으로나 뒤쪽으로 배치를 다시 할 예정입니다. 제가 정말 예전부터 느끼는 건데 제가 위클리를 잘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4월 달에 위클리를 한 번 더 시도해보고 내가 진짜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들면은 아예 그냥 위클리를 빼버리려고요. 예전부터 다이어리를 썼을 때부터 빈칸으로 남겨놓는 경우가 많았어서 위클리 플랜을 하고 싶었는데 또 이번에 이렇게 빈칸으로 남기게 됐습니다. 데일리 플랜은 이거를 한꺼번에 몰아서 쓰긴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썼어요. 데일리 플랜은. 모닝 저널을 못 쓰긴 했는데 그날에 인상 깊었던 내용들을 이렇게 몰아서라도 적어줬고요. 그래서 만족도가 그래도 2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. 이 데일리 플랜을 그래도 열심히 써서 이번에 4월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4월달 가계부를 이 녹색으로 해주었기 때문에 bullet journal도 녹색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꾸민다고 말하기 또 뭐하긴 한데 여튼 불렛저널 셋업을 하고 오겠습니다.